샬롬 축복합니다. 오늘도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하늘의 신령한 은혜가 충만히 임하는 귀한 새벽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성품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큰 물결이 일어나 나 쇠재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내 걱정 근심을 주 없게 하시고 내 주여 어두운 영혼을 곧 밝게 하소서. 이 세상 고락한 주 뜻을 본받고 내 몸에 의지 없을 큰 믿음 주소서. 아멘. 믿음으로만이 이길 수 있습니다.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124편 1절부터 8절까지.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 저희의 노가 우리를 대하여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 물이 우리를 엄몰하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잠갔을 것이며 그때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잠갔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저희 이에 주어 씹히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 혼이 새가 사냥꾼의 올문에서 벗어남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안 계시다면 우리는 참으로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생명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기로 하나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구원하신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그렇게 고백을 하죠. 계속해서 사실 이 120편부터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다 이렇게 제목이 잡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에 올라가는 백성들은 어떻게 살고 어떻게 고백하며 살아야 되는지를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죠. 오늘 이런 고백입니다. 그 환난과 아픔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어떻게 이 환난과 고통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을까? 이 핍박을 어떻게 이기며 살아갈 수 있을까? 그래서 하나님을 오직 찬양할 수밖에 없는 저희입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고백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어디서든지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 4절, 7절을 보게 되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다면, 세상에 많은 보이지 않는, 보이는 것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것들이 우리를 넘어지게 만들려고 가신 궤계를 꾸밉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벌써 쓰러질 수밖에 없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었다면 지금까지 내가 이 자리에 설 수 없었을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내가 지금 벌써 정말 죄악에 빠져 살았을 것이다. 이것을 지금 고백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남같이 우리를 늘 안전하게 지켜주고 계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벌써 죄악 속에서 허덕이는 존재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을 늘 찬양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영혼이 구원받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육신을 갖고 이 땅에서 다스리시며 살았기 때문에 바로 우리의 영과 우리의 혼과 우리의 육을 전부 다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예수님을 끝까지 의지하며 나갈 때 우리의 영혼이 담대해지고 우리의 영혼이 강건케 돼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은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십니다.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하지만 그들에게도 똑같이 해와 달과 바람과 공기와 모든 산소를 공급해 주셔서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시지만 하나님은 구원하기로 작정하신 자를 위해서 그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모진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도 끝까지 지켜주셔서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6절서부터 7절을 보면은 우리를 저희 이에 주어 씹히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하실지어다. 그들의 이는 모든 것들을 다 부숴버리고 이에 모든 것들을 다 삼켜버릴 만한 그런 입과 이를 갖고 있는데 그 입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지켜주셨다는 겁니다. 그 가운데서도 구원해 주셨다는 겁니다.
원수 마귀는 지금도 삼킬 자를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삼킬 자를 찾아 지금도 찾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구원하신 하나님, 완전한 구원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의지하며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원수의 잔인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7절에 보니까 우리 혼이 새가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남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올무를 누가 끊으셨죠? 바로 하나님이 끊으셨습니다. 올무는 벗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짐승들도 잡을 때 보면은요, 올무를 만들어 놓잖아요. 그래서 그 올무에 걸리기만 하면은요, 그것이 완전히 걸렸던 그 부분이 끊어지기 전에는 올무가 풀어지질 않습니다. 우리가 TV를 통해서 많이 봤을 겁니다. 그 짐승들의 아픔과 울부짖음을 여러분 TV를 통해서도 봤지요. 바로 우리가 그렇게 원수마귀의 올무에 그렇게 붙들려 있을 때에도 그 올무를 끊어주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그 올무에서 벗어났으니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 올무에서 벗어났을 때의 기쁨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것을 생각하라는 거지요. 바로 그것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생각하면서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 나의 올무를 끊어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바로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시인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고난과 아픔 가운데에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셔서, 내 편이 되셔서 오늘도 지켜주시고 인도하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로마서 8장 31절에 그렇죠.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인데 감히 우리를 누가 대적하고 우리를 넘어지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간단한 건데 그걸 믿는 것인데, 그렇지요? 그걸 믿어야 그렇게 됩니다. 믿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며 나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나갈 때 그 파도치는 파도도 그 바다도 다 잔잔한 주님의 품같이 여길 수 있다는 것이죠. 바로 그 파도를 롤러코스터를 타는 기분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함께 동행해 주셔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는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고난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롤러코스터 타보셨죠? 네. 롤러코스터는요, 절대로 사람을 떨어뜨리게 하는 것이 아니라 기분 좋게 만드는 그런 또 힘이 있습니다. 그것을 타고서 쫙 해서 종착역에 도착했을 때 그 스릴과 기분은 참으로 넘치는 기쁨으로 우리가 놀이기구를 탑니다. 그랬듯이 바로 고난을 이기시게 하시는 하나님, 고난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의지하시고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그 고난에서 건져주신다고 시편 34편 19절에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믿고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피곤함도 하나님께서 거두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질병도 거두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물질의 문제도 다 해결받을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신체적으로 영적으로 오는 모든 고난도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오늘도 함께 하셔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개입하여 주시어서 우리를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일터에서 어딜 가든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대시니 낮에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 하시니 그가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아멘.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라. 천지를 지으신 그분이 나를 만드셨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
그 사랑 떠나서 세상 속에 힘들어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셔서 승리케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